스몰웨딩 하객룩을 위한 드레스 추천 영상을 소개합니다. 롱 슬림 원피스부터 럭셔리 파티 드레스까지 다양한 스타일을 만나보세요. 당신의 특별한 날을 위한 완벽한 드레스 선택 가이드. 5위입니다. 스몰웨딩 하객룩, 지금이 기회. 54% 파격 할인가로 롱 슬림 원피스를 만나보세요. 끈나시 라운드넥 디자인이 여성스러움을 더하고 부담 없는 가격으로 특별한 날을 빛낼 수 있어요. 드레스 쇼핑은 이제 걱정 끝. 4위입니다. 포플러앤씨 쉬폰 원피스. 지금 바로 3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사이즈까지 준비되어 있어 더욱 좋아요. 산뜻한 쉬폰 소재의 드레스를 29,800원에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부드러운 실키 무드의 레티고 청담 롱 슬립 원피스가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특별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하고 매력적인 당신을 완성하세요. 2위입니다. 포플러앤씨 파파엘 스퀘어넥 원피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스퀘어넥 디자인의 드레스를 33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반짝이는 골드 컬러의 머메이드 드레스가 당신을 돋보이게 할 거예요. 특별한 날 85,000원의 럭셔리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. 드레스를 입고